우선 이 뭐 제가 정치학자니까는 저 문명 충돌론 하면 당연히 새뮤얼 헌팅턴이라는 학자가 생각이 납니다. 책은 이천칠 년에 나왔지만 그 훨씬 이전에 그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의 Foreign Affairs라는 잡지에다가 이, 이 그 문명 충돌이라는 글을 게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걸 어, 책으로도 이제 내기, 냈었는데, 사실 이 책이 뭐 굉장한 반향을 그때 불러일으켰었습니다. 글이. 사실 헌팅턴의 이 테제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나왔던 프란시스 후쿠야마의 역사의 종말이라는 책에 대한 반동입니다. 그에 대한 대안 또는 아주 즉, 즉각적인 그 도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란시스 후쿠야마가 말했던 그 역사의 종말이란 테제가 또 그 시대의 어떠한 이 담론의 틀을 규정을 했었으면은, 했었다면은, 어, 이, 이 헌팅턴은 이제 그거에 대한 안티테제를 이제 냈던 거고, 어떻게 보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 큰 두 그 테제와 안티테제의 틀 내에서 우리가, 어, 어디를 선택해야 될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서구 문명하고 이슬람이 됐든 서구 문명하고 뭐 중국 문명이 됐든 이제 충돌을 할 거라 그랬는데, 지금 우리가 많이 목격하고 있는 것이 구일일 사태부터 시작해서 지금 서구 유럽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이슬람 근본주의 테러, 그 다음에 알카에다, 아이시스, 지금 이런 현상들을 보면은 사실 어, 헌팅턴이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과연 이 헌팅턴이 말하는 서구 문명, 기독교 문명과 이슬람 문명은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 이 문제를 여러 가지로 논할 수가 있겠지만은, 어, 결국은 그 이제 기독교 문명 속에 얼마나 많은 이슬람의 영향이 스며들, 역사적으로 스며들어 있는가 문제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약간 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 철학이라는 것은 서로마 제국이 무너지면서 동로마 제국으로 넘어가서 동, 비잔틴을 통해 가지고 이슬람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이슬람권에서 이슬람에서 이 그리스 철학들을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완벽하게 받아들여서 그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몇백 년 동안 주석을 답니다. 철저하게 그거를 그 연구를 하면서 그 사람들이 이슬람의 신학, 이슬람의 신학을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기반으로 해갖고 만들어 놓습니다. 대표적인 사상가들이 아빈체나하고 아베로스, 이븐 시나, 이븐 루시드겠네요. 철학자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때에 이 아랍 학자들이 써놓은 아리스토텔레스의 해설서들을 입수를 하면서 그거를 전부 다 친구들한테 부탁을 해갖고 그걸 전부 다 해석을 합니다. 라틴 말로 번역을 시킵니다. 그거를 받아들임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을 받아들이고 그 사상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중세 기독교, 지금 우리가 말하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교리, 죄를 사하여 줄 수 있고 천국의 열쇠를 받을 수 있는 그 교리를 마련하는 것이, 마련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토마스 아퀴나스는 그, 그것을 이 자기네가 받아, 그 물려받았던 기독교 교리와 너무나도 다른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아리스토텔레스를 받아들여서 오히려 그것을 완전히 소화시킴으로써 자연법이라는 문제를 만들어, 그 만들어내고 그 과정에서 토미즘이라는, 그렇죠? 토마스 아퀴나스의 토마스의 토미즘이라는 신학, 우리가 스콜라 철학이라고도 하는 중세 기독교의 철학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뭐가 기독교고 뭐가 이슬람이고 서구 문명의 정수라는 기독교 문명이 어디까지가 서구 것이고 어디까지가 이슬람 것이고 동양 것이냐, 서구의, 서구와 동양의 구분을 어떻게 우리가 낼 수가 있는 것이냐 하는 문제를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봤으면 싶습니다. 여러분, 인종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다고 <laughs> 생각하십니까? 인종은 있는가? 그러니까 문명이 충돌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 문명이 기본적인 자기 본질이 있어서 서구 문명하고 동양 문명이 이슬람 문명이 충돌할 수밖에 없다. 저는 어떤 게 어느 쪽의 에센스라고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이 문명 충돌론이나 다문화주의에서 뭐냐면 인종은 다르다. 인종은 자기 고유의, 황인종은 황인종대로, 흑인종은 흑인대로, 백인은 백인들만의 어떤 에센스가 있어서 사실은 이게 섞여서 살기 참 힘들다. 서로 사고방식도 다르고 뭐 예의범절도 바르고 본능도 잘하고 뭐 흑인들은 운동을 잘하는데 누구는 뭐를 못하고, 우리가 이런 이런 이, 이 인종에 대한 수많은 스테레오타입들이 있습니다. 왜 버락 오바마가 흑인 대통령입니까? 다들 미국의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래요. 근데 버락 오바마가 뭐예요? 어떻게 돼요? 엄마는 캔자스 출신 백인이고요. 아버지는 케냐 출신 흑인입니다. 그러면 왜 오십 대 오십인데 왜 흑인이에요? One drop rule.
보이지 않는 거, 아니면 한 방울만 섞여도 흑인이라고 해버리고 하는 이 인종차별주의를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킨 것이, 그 원칙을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킨 것이 우드로 윌슨입니다. 우드로 윌슨은 이 인종차별주의 철학을 민족자결주의라고 해서 전 세계에 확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바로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섞어놓으면 안 된다. 따로 살아라. 따로 살자. 인종이 다르고 민족이 다른데 왜 같이 사느냐? 따로 살아라. 민족 자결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는 게 우드로 윌슨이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밑에 깔려있는 그 이론, 논리적인 이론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인, 비록 인종차별주의였었지만 우리한테는, 우리 선조들한테는 민족 독립운동, 독립을 쟁취할 수 있다. 그리고 서방 세계들이 사실 그런 독립을 지원해 줄 거라는 생각을 해서 용기를 갖게끔 만들어 줬습니다. 실질적으로. 민족주의라는 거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갖고 그게 이제 단재 신채호가 그 민족주의 이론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독사실론이라는 책을 천구백팔 년에 쓰는데 이렇게 썼습니다. 역사의 붓을 쥔 자가 반드시 그 나라의 주인이 되는 일종족을 먼저 찾아서 드러내어 이것으로 주제를 지은 뒤에 그 정치는 어떻게 번영하고 쇠퇴하였으며 그 실업은 어떻게 융성하고 몰락하였으며 그 무공은 어떻게 나아가고 물러갔으며 외국과 어떻게 교섭하였는가를 서술하여야 그런 연후에 비로소 역사라 말할지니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이는 무정신의 역사라. 무정신의 역사는 무정신의 민족을 낳으며 무정신의 국가를 만들리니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요. 그러면서 양반이 우리는 민족 사관에 기반해서 역사를 다시 서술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민족사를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동국민족을 대략 여섯 종으로 분하니 일왈, 첫째 선비족, 둘째 부여족, 셋째 진아족, 넷째 말갈족, 다섯째 여진족, 여섯째 토족이 있다. 근데 우리는 어느 족의 후예예요? 아세요? 부여족의 후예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부여족의 역사를 이제 쓰는 겁니다. 흔히 갖고 있는 아, 한국 사람의 전통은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은 사실 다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문명이란 개념이나 인종이란 개념이나 문화라는 개념이나 처음에 문명 충돌론이나 다문화주의가 생각하는 전제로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본질적인 어떤 거, 변치 않는 정수를 가질 수 있는, 있는 거, 국수 이런 거, 그런 것이 없다는 겁니다.
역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변하는 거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 갖고 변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러면 그럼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이 문명 충돌 같은 거, 지금 이슬람이 극단적으로 드러내고 있지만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이민족들도 많이 들어오고 수많은 이민자들이 들어와서 이제 어떻게 같이 살아야 되는지 이런 문제들을 참 많이 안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현상들이 문명끼리의 충돌이 아니라 사실 이미 역사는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새로운 글로벌 스탠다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꾸준하게 역사가 가고 있는 방향은 뭐냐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가 결국은 모든 이 새로운 스탠다드로서 깔고 나가고 있는 겁니다. 다만 그것을 누가 빨리 적응하느냐 못하냐에서 그 과정에서 저는 충돌이 일어나는 것이지, 이게 기독교와 이슬람, 뭐 유교와 뭐 기독교 이런 충돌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팅턴의 문명 충돌론은 프란시스 후쿠야마의 역사의 종말론에 대한 반동으로 나온 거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 후쿠야마가 지금 읽어봐도 참 대단한 선언들을 많이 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오늘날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것은 냉전의 종식만이 아니라, 이게 천구백팔십구 년이니까 이제 냉전, 소련이 무너져가고 동구권이 마구 열리고 흔들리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냉전의 종식만도 아닌, 또는 냉전 후에 특정한 시대에 지는 것, 하는 것도 아닌 역사의 종말 그 자체다. 다시 말해서 인류의 이념적 진화의 종착입니다. 그리고 서구의 자유민주주의가 인간의 정부 형태의 최종적인 형태로 보편화되고 있는 것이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뭐 이거야말로 무슨 서구 백인 우월주의 아니야? 이게 어떻게 역사의 종말이야? 이제 뭐 그런 수많은 비판이 나오고 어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주장한 것은 뭐냐면은 자유민주주의, 뭐 자유시장 경제가 지금 정착이 됐다는 게 전혀 아닙니다. 당연히 정착이 안 됐죠. 문제는 이게 완전히 실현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뭡니까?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쨌든 결국은 우리가 생각을 하다 보면 그러면 지금 당면하고 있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깊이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한테 떠오르는 유일한 대안은 소위 자유민주주의가 하고 있는, 주장하는 그런 대안들입니다. 그러면 이슬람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이슬람 이민들이 많이 왔는데, 이 근본주의자들이 많이 왔는데 이슬람 이민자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자유민주주의가 해결하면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무슨 원칙입니까? 개인을 보는 것이지 개인의 인종, 종교 이런, 이런 거를 보고서 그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라는 그 기본적인 자유주의 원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물론 그거를 적용을 시켜라라고 끊임없이 투쟁을 하는 거고, 마틴 루터 킹 목사가 그 유명한 I have a dream 그 연설을 하면서 우리 새로운 거 해달라는 거 아니다. 우리 국부들이 약속했던 그거 그냥 모든 사람은 자유롭게 태어났고 평등하다라는 그 원칙대로만 해달라는 거랍니다. 무슨 특별 뭐를 해달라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는 모든 문제는 그러한 자유 개인주의, 자유주의, 자유시장 경제 문제로 풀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각자의 문화적 특성이나 개성은 어떻게 되는 거냐? 우리가 그럼 다 똑같은 동질적인 균일한 어떤 인간들이 되어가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자유민주주의의 제도, 원칙과 제도가 밑에 깔리고, 그럼 뭡니까? 각자가 자기의 권한과 자기의 선택 마음대로 할 수 있게, 사, 상대방을 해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에 뭐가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사회는 그런 공적인 영역에서는 각자의 거를 놔두지, 놔두고 서로를 존중하고 뭐 그런 거지만은 사실 사적인 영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각자가 교회를 다니든 모스크를 다니든 성당을 다니든 뭐 제사를 지내든 절에 다니든 그거는 각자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거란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가 서로 못 살, 같이 못 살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유민주주의 사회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안고 있는 이 수많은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지, 그것과 마치 무슨 다른 큰 어떤 문명 간의 대충돌이 있고, 특히 종교 간에, 인종 간에, 무슨 민족 간에 그런 엄청난 차이가 있고 근본, 본질적인 갈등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 문제를 심각하게 그 해결하고 그것을 우리의 핵심적인 과제로 보고 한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잘못된 시각이라 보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헌팅턴이 틀렸고 후쿠야마가 맞지, 않, 맞아, 맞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